안녕하세요 여러분, 셜리입니다. 지금 시간이 제가 지금 출발해야 되는 시간에서 딱 2시간 전이거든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여행 가기 전에
What's in my carrier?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가방은 두 개로 쌌고요. 기내에서 사용할 짐들이 들어있는 이제 백팩이랑 이 28인치짜리 캐리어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캐리어는 제가 최근에 구입을 했어요. 이번에 미국 여행을 갔다 오면 제가 또 캐나다 여행도 준비가 돼 있고 내년에는 호주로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크고 넉넉한 걸로 골랐거든요. 저의 앉은 키 정도 되는 28인치 캐리어고 처음에는 이거를 딱 배송받고 나서 와 너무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또 짐 싸다 보니까는 엄청 크진 않다, 그래도 넉넉하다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그 6개월 교환학생 갔다 올 때 26인치짜리를 썼었는데 그때는 그것도 충분하긴 했거든요. 아무래도 뭐 홈스테이 같은 데 가면은 마련돼 있는 가재도구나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26인치로 충분했는데 이제는 좀 더 큰 거를 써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간도 더 길어지고 하기 때문에 28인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스티커가 이것저것 붙어 있는데 스티커는 그냥 집에 있는 거 <laughs> 집에 있는 거 그냥 다 붙여가지고 별로 막 의미는 없고요. 뭐 나의 캐릭터를 뭐 설명하는 것만 붙인다 이런 분들도 있던데 저는 그렇진 않고 그냥 있는 거 붙였습니다. 뒷면은 약간 초록색 컨셉이고 앞면은 좀 노란색과 실버, 요즘 실버 컬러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꾸며봤고 여기 보시면은 잠금이 지퍼가 아니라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여태까지 해외여행 많이 다니면서 뭐 누가 가방 훔쳐 그런 일 없었지만 있게 되면 되게 손실이 큰 그게 어쨌든 도난이잖아요. 예전에 유럽 여행 갔을 때 어떤 분이 가방 통째로 잃어버리셨다고 이제 면세에서 산 되게 비싼 가방이 캐리어에 들어있었는데 도둑 맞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잠금으로 되어 있으면 아무래도 가져가서도 풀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퍼로 돼 있으면 칼로 이렇게 쭉 찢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통째로 가져간 다음에 찢으면 된다고 하는데 이건 아무래도 뜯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안 가져가지 않을까 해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게 프레지던트의 폴리카보네이트 워크트립 28인치고요. 색깔은 흰색이 좋아가지고 이걸로 한번 구매해봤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스티커 붙일 때 진짜 어려웠어요. 아무튼 여기 여는 방법은 이렇게 이렇게 열면 되거든요. 딸깍 딸깍 이렇게 해서 열어주면 됩니다. 짐을 보여드릴게요. 우선 LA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온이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긴 해요. 근데 밤에는 16도까지 떨어지고 낮에는 26도, 뭐 22도 이렇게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반팔부터 뭐 이렇게 반팔도 있고 그다음에 긴팔도 있고 후드 집업 같은 것도 넣어가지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게, 또 비행기를 타면은 굉장히 높은 고도로 올라가기 때문에 항상 비행기 춥거든요. 멀리 갈수록 추워요. 그래서 따뜻한 옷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저는 이거 말고 또 다른 아우터를 챙겨서 이거는 이제 돌아오는 비행기에서나 LA에서 입으려고 집어넣을 거고요. 제가 엊그저께 다이소에 가서 이것저것 또 여행용품을 쌀 때 필요한 것들을 구매를 해봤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파우치인데, 이 파우치는 안에 이제 지금 속옷이랑 양말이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칸칸이 좀 나뉘어 있고 모양이 잡히기 때문에 캐리어 안에서도 좀 짐들이 좀 덜 흩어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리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런 모양 잡힌 파우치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마침 있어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게 옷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막 풀어서 이렇게 지금 싸기는 했지만은 하면은 좀 나중에 찾을 때 어렵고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옷은 또 따로 이렇게 지퍼백에 넣었어요. 이 지퍼백은 This is Never That에서 티셔츠를 샀을 때 받은 지퍼백인데요. 요즘 스트리트 브랜드에서 옷을 사면은 이렇게 커다란 지퍼백을 주더라고요. 꽤 튼튼하고 재활용이 가능할 것 같아서 두세 개 정도 모아놨다가 이렇게 저는 여행 짐을 쌀 때 꼭 쓰고는 합니다. 이게 되게 저는 예전부터 했던 습관이고, 또 제가 챙긴 거는 약간 멋부리고 싶을 것 같아서 컬링 에센스 스프레이 이렇게 작은 것들을 좀 챙겨봤습니다. 제가 모질이 좀 이렇게 좀 두껍고 튼튼하고 이렇다 보니까 어떤 헤어 제품을 쓰는 게 좋을까요? 하고 미용실 선생님께 여쭤봤더니 이제 왁스는 오히려 쓰기가 어렵다고 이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리고 저희 숙소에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영복, 수경, 그리고 방수팩을 챙겼습니다. 아직 아마 제가 영상을 편집을 못해가지고 못 올렸는데 시메르에 놀러갔을 때 핸드폰이 물에 좀 젖어가지고 무한 재부팅이 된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꼭 이번에는 방수팩을 챙겨야겠다. 방수팩이 하필 집에 있더라고요. 챙겼습니다. 이거는 돗자리예요. 이제 저희가 산타모니카 해변도 갈 거고 할리우드 사인 근처에 있는 공원에도 갈 거라서 그냥 제가 하나 챙겼어요. 저희가 대중교통을 타지 않고 차를 렌트할 거기 때문에 이런 무거운 짐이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 가방도 좀 넉넉하고 해서 돗자리를 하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가방류를 챙겼어요. 왜냐하면 여행 가서는 좀 소매치기 당할 일, 여행객인 줄 알아보고 소매치기 당할 일이 많다 해서 뭔가 백팩 같은 거는 좀 불안해서 이렇게 힙색을 이렇게 끌어안듯이 <laughs> 이렇게 하면은 덜 뭔가 도난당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작은 가방들을 준비를 해봤고, 선글라스나 모자? 아무래도 자외선이 심하잖아요. 바깥 활동할 일이 많으니까 이렇게 챙이 넓은 모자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잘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3일은 호텔에서 묵고 나머지 일정은 그 에어비앤비에서 묵거든요. 근데 에어비앤비에 샴푸랑 그 body wash를 안 준대요. 호텔은 주는데.
그래서 이렇게 저의 세면 도구를 챙겨봤습니다. 이 파우치도 이제 다이소에서 2,000원 주고 구매했고요. 포장한 거 보시면 이게 사실은 이 파우치는 수영 다닐 때 구매를 한 건데 공병도 같이 사서 수영 갈 때 자기 짐을 이렇게 싸가지고 다녔거든요. 샴푸, 헤어팩, 그리고 바디워시 이렇게 챙겨봤습니다. 폼클렌징까지. 이렇게 투명한 파우치에 담으면 아무래도 안이 잘 보이기 때문에 물건을 찾기가 쉽고 그리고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아서 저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거는 땅콩볼인데 저희가 가는 시간이 11시간 반, 오는 시간이 13시간 반이에요. 너무 오래 걸리고 또 가서도 뭐 라스베가스로 이동한다든지 할 때 차를 오래 타기 때문에 이렇게 다 허벅지 같은 곳이 뭉칠 수 있어요. 땅콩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기 전에 굴리고 자려고. 20대 초반에는 자면은 그냥 괜찮아졌거든. 지금은 아니지. 그리고 드라이기 같은 거는 이제 친구들이 가지고 온다고 해가지고 안 가져가고요. 짐이 별로 없죠. 네, 짐이 별로 없어요. 근데 사실 캐리어는 진짜 옷이랑 쇼핑한 물건들을 담기 위한 그런 거고 지금은 짐이 없는데 아마 돌아올 때 짐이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기내 짐 싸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기내 짐 제가 싼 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어요. 칩앤데일 파우치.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고요. 뭐 이렇게 파우치만 일단 우선 보여드리면은 이 파우치에는 몇 가지 화장품이랑 약이 들어있어요. 제가 뭐 비상약으로 챙긴 것들. 안에 또다시 파우치가 있는데요. 이 파우치에 뭐 제가 평소에 먹는 약이라든지 뭐 감기약 아니면은 요즘 계속 앉아만 있어서 체력이 좀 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먹으려고 홍삼 <laughs> 스틱도 챙겼고요. 혹시 이거 세관이나 저기 입국할 때 뭐냐고 물어보면은 아, ginseng stick for power during my trip 막 이러려고 <laughs> 준비도 해뒀어요. 혹시나 모르는 알러지가 있을 수도 있어서 알러지약, 소화제 이런 것들을 챙겼습니다. 혹시 과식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이 파우치 안에 들어있는 거는 립밤, 이것도 립밤, 미스트. 기내가 엄청나게 건조하거든요. 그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마 계속해서 뭐 에어컨을 켜고 이래서 그런 것 같은데 엄청나게 건조하기 때문에 미스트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로션도 하나 작은 걸로 챙겼습니다. 이게 끝이야. 아, 핸드크림. 핸드크림 하나. 이렇게 이게 끝이에요, 파우치. 여기에 그래서 자리가 너무 남는 거예요. 이게 용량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담아서 가방 안을 좀 덜 복잡하게 해주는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담았습니다. 귀엽죠? 그 다음에 이 투명 파우치에는 이제 전자기기와 관련된 물건들을 담았는데요. 보시면 어댑터들이 있어요. 이거 두 개는 볼트 변환을 위한 여행용 어댑터고, 이거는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직구했던 아이패드 에어 쓸 때, 미국에서 직구했을 때 요걸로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가져가면 아무래도 여기 충전선을 USB를 꽂아서 쓰면 되니까 좋을 것 같아서 요거 하나 챙겼고요. 여기 든 거는 고프로 배터리예요. 배터리류는 기내에 반입을 해야 되거든요. 캐리어에 넣으면 안 되는 걸로 있어요. 폭발의 위험이 있어서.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이거는 C타입 충전선, C타입 충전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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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여기에 넣으면 깔끔하지요? 깔끔하지요? 그리고 안이 잘 보여가지고 막 뒤적거릴 필요 없이 비행기가 좁잖아요. 어쨌든 이코노미라서. 이것도 역시 핸드폰 충전선. 이거는 제가 두 개가 꽂히는 충전기 헤드를 쓰기 때문에 좀 줄도 많고 두꺼워서 그냥 하나만 여기 담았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충전기라서 아무래도 제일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하나만 단독으로 담았어요. 여기 파우치는 이거는 저의 수면 키트예요. 이거는 예전에 싱가포르 항공 탔을 때 받은 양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내가 추우니까 아무래도 양말이 있으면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양말 챙겼고, 오늘 나 양말 신고 갈 건데 이거 빼야겠다. 이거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갑자기 빼. 왜 양말을 원래는 안 신고 샌들을 신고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좀 추워져서 양말 신고 가려고. 그다음에 요거는 안대. 안대를 사니까 요즘에 이렇게 파우치도 주더라고요. 그래서 안대를 넣었고요. 귀마개, 3M 귀마개 하나 챙겼고, 목베개. 장기 여행에 진짜 이거 없으면은 너무 불편하죠. 이거 목베개인데 후 불어서 쓰는 거거든요. 금방 터지기 때문에 편리해서 이거 하나 챙겼습니다. 그리고 이거 나 멍청 비용 슬리퍼를 하나 샀어요. 기내용 슬리퍼. 이것도 다이소에 3,000원인가 2,000원. 2,000원 주고 샀는데 아시아나는 슬리퍼를 준대요. 일단 챙겨가려고요. 호텔이나 이런 데서 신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편리한 게 이렇게 좀 유연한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접어서 넣을 수 있는 파우치까지 줘요. 근데 2,000원이면 상당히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또 역시 이 물건들을 아무리 파우치가 이렇게 있다고 해도 가방 안에서 막 뒤섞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큰 파우치 안에 넣어서 요거는 내가 잠잘 때 사용하는 키트다 이렇게 생각하고 포장을 해줬어요. 그 외에 든 거는 여권, 그리고 국제면허증이고요. 제가 가서 운전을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책! 이거는 알랭 드 보통이 쓴 불안이라는 책인데 사놓고 못 읽어가지고 이번 기회에 읽어볼까 하고. 이거는 제가 유튜브에서 본 건데 물통을 챙겼어요. 왜냐하면 기내가 건조하고 제가 원래 물을 진짜 많이 마시거든요. 근데 물을 많이 마시는 사람이 물을 승무원분한테 계속 달라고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좀 민망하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도 하고 종이컵에 주니까. 그래서 그냥 이거를 드리고 물을 달라고 하면 여기 가득 채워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챙겨봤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선글라스. 고프로. 이게 제가 이번에 고프로를 구매해가지고 고프로랑 3way 삼각대이거든요. 이렇게 관절이 늘어나는 이게 삼각대고 여기 밑에 빼면 이제 바닥에도 세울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유용하지 않을까. 다른 유튜버 분이 되게 잘 사용했다고 하셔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칫솔 치약, 휴지랑 물티슈인데 이거는 다 길에서 이제 받은 것들이고 다 보면 앞쪽에는 교회 이름이 써 있어가지고 제가 뒤집어서 <laughs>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가 아무래도 촬영을 많이 하니까 사진도 친구들이랑 많이 찍고 그래서 보조 배터리 하나 챙겼고 그리고 에어팟이 있습니다. 어제 밤에 다 충전을 해놓고 잤어요. 그래서 큰 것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넣으면 돼요. 큰 거, 요거 큰 거 하나 넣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낱개로 된 것들은 따로 넣어줬어요. 마지막으로 충전기까지. 이렇게 해서 짐을 다 챙겼고, 와, 이게 다 챙겨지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날이 영원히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너무 신납니다, 지금. 요거를 챙겨서 저는 서울로 가요. 서울 가서 친구 집에서 우선 하루를 자고 공항철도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추석 연휴가 끼어있기 때문에 차가 너무 막힐 것 같아서 대전에서 출발했다가는 진짜 언제 도착할지 모르겠다. 근데 거기다가 도착해서도 공항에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을 거 아니에요. 뭐 인천공항에서는 이번 연휴 동안 121만 명이 사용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좀 아주 이르게 좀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한 4시간 전에 도착을 하려고 하고, 이렇게 오늘은 제가 챙긴 짐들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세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코로나도 좀 많이 완화가 돼서 여행 갈 일이 있으시다면 제가 짐 챙긴 걸 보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다음 영상은 아마도 미국 여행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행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안녕.